안녕하세요. 책마을 산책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50부터는 인생관을 바꿔야 산다입니다. 저자는 사이토 다카시, 옮긴이는 황혜숙, 출판사는 센시오입니다. 자존심, 꿈, 사람은 버리고 오직 나를 위해서만. 50대부터는 완전히 다른 인생관을 가지고 그전과는 다른 삶을 살지 않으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책으로 50대에는 몸과 마음, 사회적 지위와 관계 등에서 인생의 큰 변화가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밀려오는 인생의 큰 변화 앞에서 저자는 50대에게 인생관을 몽땅 바꾸라고 조언합니다. 더 이상 큰 꿈도 갖지 말고 폭넓은 관계도 유지하지 말고 자존심도 다 버리라고. 이제 고독한 삶을 살 준비를 하고 오직 자신의 행복과 재미를 위해 살라고 말합니다. 이 책은 전체 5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장에서는 우리가 50세가 되었을 때 흔히 품게 되는 후회나 질투 같은 부정적인 감정과 마주합니다. 2장에서는 작가 자신이 겪었던 어려움을 되돌아보면서 그때 생긴 마음의 상처나 부정적인 감정에서 탈출하고자 저자가 어떤 노력을 기울여 왔는지 털어놓고 있습니다. 3장에서는 보통 50세라는 나이가 인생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는지, 그때 어떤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지를 살펴봅니다. 4장에서는 50세에 맞이하게 된 위기를 극복하고 인생의 후반을 충실하게 보낼 방법에 대해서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5장에서는 절대 피해갈 수 없는 소중한 사람과 이별하는 슬픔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그리고 나아가 점점 더 현실로 다가오기 시작한 죽음에 대한 공포를 어떻게 극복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로 책이 마무리됩니다. 그 외에도 책에는 마음의 청춘을 유지하는 법, 장기간에 남은 인생을 즐겁게 사는 방법, 활기를 되찾는 방법, 사랑의 감정을 다시 불러일으키는 법, 고독하면서도 재미있게 사는 법, 지금 행복을 찾는 방법 등을 자세히 소개합니다. 50대를 살아가는 사람이나 앞으로 50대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지침을 제공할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몇 편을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통해 오늘도 좋은 휴식과 평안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나이 50. 마침내 인생관을 확 바꿀 때가 왔다. 40대가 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는 30대 때 기력이 아직은 남아있어서 자기가 중년이라고 여기지 않지만 45살 무렵부터는 차츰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이 늘어난다. 갱년기 우울증이라고 부를 정도는 아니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울적하다. 그러다 보면 어느덧 50대의 문턱을 넘어서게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사는 게 뭔지 모르겠다며 한탄하게 된다. 이 시기가 일로 생기는 고민이 늘어가는 때라서 그런 것은 아닐까? 보통 노력하면 반드시 그 대가를 받을 수 있다고 믿으며 열심히 일한다. 그러나 나이가 50살쯤 되면 회사에서 옴짝달싹 못하는 처지가 되어 더는 높은 자리에 오르리라고 기대하기 어렵다. 당연히 한계에 부닥칠 수밖에 없다. 임원직을 내려놓거나 손 아랫사람에게 지시를 받는 상황이 되기도 하고 한직으로 이동하라는 제안을 받기도 한다. 최근에는 현실적으로 나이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명예퇴직 대상에 오르게 되었다. 한편 이 시기에는 가정에서도 변화가 생긴다. 자녀들은 진학이나 취업, 결혼 등으로 집을 떠나 독립할지도 모른다. 또 연로하고 노환으로 고생하는 부모님을 돌봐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될 수도 있다. 어쩌면 황혼이혼이라는 길을 선택하게 될지도 모른다. 그리고 인간관계도 이전과 달라진다. 친구나 지인들과 교제가 점점 줄어든다. 또 젊은 날을 함께 지내왔던 친구와 슬픈 이별을 하게 되기도 한다. 예전에는 멀게만 느껴졌던 노화와 죽음이 눈앞으로 다가오기 시작했다는 것도 이제 실감하게 된다. 이렇게 여러 가지 변화를 겪으면서 많은 사람이 50세를 인생의 전환기라고 느낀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제껏 추구해왔던 인생의 목적이나 가치가 흔들리면서 한꺼번에 폭탄 터지듯 위기를 맞이한다. 새로운 인생관을 찾아야 할 때가 온 것이다. 요즘은 100세 시대라는 말을 자주 듣는다. 100세까지 산다고 치면 50세는 겨우 반환점이다.
여생이라고 부르기에는 아직 많이 남은 인생을 한숨만 쉬면서 보낸다면 너무 아깝지 않은가? 이때를 충실하게 산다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다다랐을 때 참 유익한 삶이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젊음과 경쟁하려 들면 나만 골병 들지. 여러분 가운데는 나이는 분명 50이 되었지만 아직 그렇게 나이 먹었다는 생각이 안 든다는 사람도 많을 것이다. 인생의 성적표 따윈 아직 받고 싶지 않아 라며 말이다. 그런 마음도 충분히 이해한다. 막 50세가 되었을 때는 경쟁의 열정을 불태울 땔감이 타다 남았을 뿐이라고 하면 실례일 정도로 아직 어지간히 건강하다. 그러니까 더욱 일찌감치 다음을 준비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바람이 있다. 일찌감치 경쟁에서 벗어나겠다고 결론을 내고 나면 젊은이들과 어울리기 쉽다는 장점이 있다. 나이를 먹을수록 아무래도 젊음을 질투하는 마음이 싹 튼다. 요즘 젊은 애들은 이라고 운운하며 얕잡아보고 싶어지는 것도 이 때문이지 않을까? 나는 젊은이들 앞에서 말할 기회가 있으면 청춘이 빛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곤 한다. 젊다는 것은 멋진 일이라고 인정하고 젊음과 경쟁하려는 마음을 완전히 접어버리면 질투심에서 벗어날 수 있다. 나이를 먹음에 따라 해마다 더 빈정거리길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은 점점 남을 칭찬하지 못하게 된다. 이 얼마나 서글픈 일인가. 45세에서 50세까지가 그렇게 되느냐 마느냐가 정해지는 분기점이라고 생각한다. 그 시기에 다른 사람을 과소평가해서 불평불만만 늘어놓게 될지 어떤 일이든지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칭찬할 수 있을지가 나뉜다. 당연히 칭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편이 훨씬 기분 좋게 살 수 있다. 사물을 부정적으로만 받아들이면 자기 안에 시샘하고 삐뚤어진 마음이 언제까지나 남게 된다. 반대로 남을 칭찬하면 질투심이 사라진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해서 자기 안에 있는 시기하는 마음의 싹을 잘라내는 것이 중요하다. 나는 이렇게 남을 부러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배우이자 코미디언으로 활동하는 연예인 다카다 준지에게서 배웠다.
최근에도 다카다는 텔레비전 방송 프로그램 준산책 등에 출연해 특유의 모든 대충대충하고 마는 행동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다. 나는 다카다를 보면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거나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마음에서 해방되는 듯한 기분이 든다. 다카다가 누군가에게 질투심을 느끼는 모습을 좀처럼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다. 다카다의 이런 점을 본받아 여러 가지 질투심에서 벗어나자. 동년배들과 벌이던 경주는 끝났다. 젊은이들과 경쟁하려 들지 말자. 경쟁을 내려놓는다는 마음가짐은 확실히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 더 발전하고자 하는 의욕은 계속 남겨둬야겠지만 불필요한 경쟁에서 벗어났을 때 마음이 자유로워질 수 있다. 시간의 치유력을 높이는 법. 지나간 일이라도 원한이나 회한 같은 마음의 상처는 좀처럼 회복하기 어렵다. 그럴 때는 시간의 치유력에 의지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 치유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게 하는 방법이 있다. 의식적으로 시간을 무조건 빨리 돌리는, 간단히 말하자면 일정을 최대한 촘촘하게 짜는 방법이다. 여행을 떠나는 것이 가장 좋다. 하지만 그것이 여의치 않다면 영화를 계속해서 본다든지 사람을 많이 만난다든지 하는 것도 방법이다. 독서 같은 정적인 활동보다는 몸을 움직여서 환경에 변화를 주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하다 보면 불과 사흘 전에 일어난 일도 그런 일이 있었던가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은데 하고 아주 오래 전 일처럼 느껴진다. 마음속에 응어리가 졌을 때 나는 당일치기 여행도 자주 간다. 그렇게 강행군을 하다 보면 바로 어제 일도 일주일 전의 일처럼 아득히 느껴진다. 아니면 좀 특별한 식사를 해보면 어떨까? 가령 몸 상태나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지금은 장어를 먹고 몸보신하는 수밖에 없어 라며 자신을 위해 소박한 사치를 누려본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평소에는 되도록이면 그 음식을 먹지 않고 아껴둔다. 나는 바로 전날 있었던 일을 설명할 때도 얼마 전에 라며 말을 시작한 일이 많다.
그러면 상대방이 그건 어제 일이잖아요 라고 반문하곤 한다. 왜 그런지 나는 어제라는 말을 정말 잘 꺼내지 못한다. 물론 차분하게 따져보면 둘을 구분할 수 있지만 감각적으로는 어제도 얼마 전에 포함시켜 버린다. 매일같이 너무 많은 일이 있는데다 각각의 일에 지나치게 열을 올리다 보니 바로 어제 일어난 일도 먼 옛날 일처럼 느껴지나 보다. 나는 텔레비전에서 스포츠를 관람할 때도 완전히 집중해서 본다. 그러다 보니 90분짜리 축구 한 경기가 끝나면 엄청나게 피로해진다. 그 어느 쪽 팬도 아닌데도 경기장의 관객 수만 명분의 흥과 에너지가 그대로 내 마음속에서 재현되기 때문이다. 그렇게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나면 그 전에 일어난 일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 기억이 흐려지는 것은 아니지만 한번 감정의 큰 파도가 지나갔기에 그 이전의 일이 멀게 느껴지고 현실감이 없어지는 것이다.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이 어긋나는 게 당연하다. 일과 정체성을 타협하는 방법하면 가장 먼저 르네상스의 거인이라 불리는 미켈란젤로가 떠오른다. 미켈란젤로의 대표작으로 이탈리아의 로마 바티칸 궁전에 있는 시스티나 성당의 거대한 천장화가 있다. 나 역시 실제로 이 그림을 보고 그 장엄함에 할 말을 잃었던 기억이 있다. 그런데 예술 작품의 위대함을 칭송하는 사람은 많아도 그것을 그렸던 미켈란젤로의 건강을 걱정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로맹 롤랑의 미켈란젤로의 생애를 읽어보면 미켈란젤로는 이 천장화를 그리기가 죽도록 싫었다고 한다. 상상해 보면 알겠지만 천장의 그림을 그리려면 계속 얼굴을 위로 향한 채 작업해야 한다. 고개는 아프고 시력은 감퇴하고 아무튼 미켈란젤로의 고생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그뿐만이 아니다. 미켈란젤로는 무엇보다 이 천장화를 그리는 동안 원래 자신이 더하고 싶은 조각을 만들 수 없는 것이 견디기 힘들었다. 미켈란젤로는 편지에 당시의 심정을 이렇게 적었다.
더는 참을 수 없어. 죽을 것 같다. 불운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게 해주지 않는다. 괴로워서 죽고 싶다. 미켈란젤로는 그림은 자기 분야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워낙 실력이 출중해서 그 일을 맡게 된 것이었다. 더구나 로마 교황 율리우스 2세의 부탁이니 거절할 수도 없었다. 조각가로서 미켈란젤로는 정말 신들린 듯했다. 대리석 채석장에 가면 원석 덩어리 속에 어떤 조각이 묻혀있는 것처럼 보였다고 한다. 바티칸 시국이 산피에트로 대성당에 들어서면 오른쪽에 미켈란젤로의 피에타라고 불리는 대리석 조각이 있다. 피에타는 처형된 그리스도의 시신을 끌어안는 성모 마리아를 형상한 예술작품을 말하는데, 이 미켈란젤로의 피에타는 수많은 피에타 조각 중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최고의 걸작으로 손꼽힌다. 그것을 하나의 돌로 조각해냈다니 도저히 인간의 작품이라 믿기 어려울 정도다. 그런 역사의 길이 남을 천재 미켈란젤로조차도 자기 본분이 아닌 일을 청탁받아서 해야 했는데, 평범하기 그지없는 일개 회사원이 조금 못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 뭐 그리 대수로운 일이겠는가 하는 생각이 든다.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가 아무리 그리기 어렵다고 해도 예컨대 르네상스 시대의 또 다른 대가 라파엘로라면 그려낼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조각 분야에서는 미켈란젤로가 특출났다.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는 제작기간이 1508년부터 1512년까지 4년이나 걸렸다. 만일 이 기간에 미켈란젤로가 조각에 힘썼더라면 더한 걸작이 탄생했을지도 모른다. 그것은 미켈란젤로 본인이 제일 잘 알았을 것이다. 그런데도 미켈란젤로는 업무 명령에 복종해서 천장화를 묵묵히 그렸다. 이 책을 읽는 여러분은 지금 당장 스마트폰으로 검색해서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 컬러 사진을 찾아보기 바란다.
물론 미켈란젤로는 우리와 차원이 다른 존재지만 우리도 미켈란젤로처럼 설령 잘 못하는 일을 하라는 지시를 받더라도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해내려고 노력하자. 그리고 내가 원하고 나에게 맞는 일을 만날 때까지 기다리자라고 생각을 바꿔보면 어떨까? 50세가 되면 일에도 여유가 생겨서 귀찮은 일은 하고 싶지 않다든지 해야 하는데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기 쉽다. 그럴 때 미켈란젤로를 떠올려 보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은 따로 있는데 다른 일을 하라는 강요를 받아서 정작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없다. 그런 미켈란젤로의 고민은 50살이 되어야 제대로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 50세야말로 철학을 알만한 나이. 미세계 이외에도 교양의 세계를 추구하는 방법도 있다. 물론 고전문학을 다시 읽어보는 것도 좋다. 또는 요새 역사붐이 일어난다고들 하는데 세계사에 흥미가 있다면 그것을 깊이 파헤쳐 나가길 추천한다. 이루 말할 수 없이 즐겁다. 또 철학을 다시 배우는 것도 추천하고 싶다. 젊었을 때는 읽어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을 나이를 먹으면 자연스럽게 깨닫게 될 때가 있다. 드디어 소크라테스의 기분을 알겠어. 키르케고르가 말하는 절망이 이런 것이구나 라는 식으로 말이다. 특히 어렵다고 정평이 난 하이데거도 마찬가지다. 예를 들면 하이데거는 존재와 시간에서 이렇게 말했다. 인간은 다른 동물과 달리 죽음이라는 것을 의식하는 존재다. 죽음을 의식하고 앞서 나아가 준비한다. 그래서 공포를 느끼는데 그 때문에 더욱 본질적인 삶을 살 수 있다. 시간의 유한성이라는 것이 인간의 본질이다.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인간다운 삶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 나는 20대 때 하이데거를 읽었다. 그때는 이 말을 머리로는 이해할 수 있었지만 아직 내가 죽는다는 것이 실감이 잘 안 났다. 그런데 50세가 넘자 죽음이라는 것이 현실적으로 다가왔다.
앞으로 얼마나 살 수 있고 그때까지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계산해보면 하고 싶은 일을 별로 많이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또한 하이데거는 수다만 떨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행위를 퇴락이라고 비판했다. 하긴 SNS로 수다만 떨다가 하루를 마쳤다면 죽음을 자각하고 진정한 인생을 살았다고는 말할 수 없다. 이렇게 나이가 들어 다시 읽어보면 하이데거의 철학에 더 공부할 것이나 더 표현할 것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하고 보면 하이데거의 말이 마냥 어렵기만 한 것은 아니었다. 따라서 50세야말로 철학을 이해할 수 있는 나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시련이 닥쳐와도 희망을 잃어서는 안 돼. 생의 반려자나 자식을 앞세우는 일은 경험해보지 않으면 절대 이해하지 못할 만큼 마음을 다치게 한다. 정신의학 세계에서는 그 이상으로 큰 스트레스를 주는 것으로 강제 수용소에 갇히는 경험을 꼽는다. 빅토어 프랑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읽어보면 내가 시련이나 불행이라고 말했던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들 것이다. 홀로코스트라는 가혹한 현실에 휩쓸려 자신은 물론이고 아내와 가족, 친구도 강제 수용소로 잡혀왔지만 프랑클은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간다. 수용소에 도착한 유대인들에 대해 나치 장교는 손가락을 희미하게 좌우로 움직여서 살 자와 죽을 자로 선별한다. 오른쪽을 가리키면 바로 가스실로 보내지고 왼쪽을 가리키면 노동자로 남아 일단 목숨은 연명한다. 아주 미세한 손가락 움직임으로 생사가 갈리는 것이다. 크리스마스와 새해에는 특히 사망자가 많이 나온다. 그 이유는 크리스마스에는 풀려날지도 몰라. 새해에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이 사라지면 그들이 살아갈 힘을 잃기 때문이다. 프랑클의 희망은 살아서 다시 아내를 만나는 것이었다. 사실 아내는 다른 수용소에 이송되어 이미 죽고 말았지만 프랑클은 수용소에 있는 동안 어떻게든 희망을 버리지 않고 살아남았다.
죽음의 수용소에서는 이처럼 극한 상황을 통해 삶과 죽음의 의미를 생각해 해주는 책이다. 나에게 그렇게까지 불행했던 경험은 없지만 뭔가 삶의 희망을 찾고 싶을 때는 프랑클이 늘 좋은 스승이 되어준다. 살면서 무언가 시련에 부딪혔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이 책을 권한다. 시련을 이겨내고 삶의 의미를 찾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나 역시 아직도 가끔 이 책을 다시 꺼내 읽곤 한다. 런던 올림픽 복싱 미들급에서 금메달을 딴 뒤에 프로로 전향해서 현재는 WBA 세계 미들급 챔피언이 된 무라타 류타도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애독서로 꼽았다. 무라타는 이 책을 몇 번이나 읽었던 애독서입니다 라고 말했다. 아무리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라고는 해도 프로의 세계는 혹독하다. 수많은 장애를 넘지 않으면 안 된다. 무라타는 그럴 때마다 혹독한 상황 속에서도 절대 희망을 잃지 않았던 프랑클의 삶을 가슴에 새김으로써 버텼는지도 모른다.